구월 이십오일 월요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십일 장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왕 창조의 주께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 오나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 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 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새벽 주님 앞에 나와 경배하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향해 고백하면서 드리는 이 찬양을 흠향해 주옵시고, 오늘도 또 한 주간도 변함없이 주님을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의 말씀입니다.
팔 장 마지막 부분인 오십사 절부터 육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십사 절부터 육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이에 왕과 및 왕과 함께한 이스라엘이 다 여호와 앞에서 희생제물을 드리니라.
솔로몬이 화목제의 희생 제물을 드렸으니 곧 여호와께 드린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십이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성전의 봉헌식을 행하였는데,
그날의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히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 제물의 기름을 드렸, 드렸으니 이는 여호와의 앞 놋제단이 작음으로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다 용납할 수 없음이라.
그때 솔로몬이 칠 일과 칠 일 도합 십사 일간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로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으니.
함께 하겠습니다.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성전 봉헌식을 거행하면서 솔로몬 왕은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이 여러 가지로 시련을 겪을 때에 이 성전에서만 아니라 성전을 향하여 기도드린다 할지라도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실 뿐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외국인들까지 간구하더라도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기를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드렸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백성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 세상 만민을 위한 것임을 기도하는 가운데 선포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드린 솔로몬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오십사 절과 오십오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아멘. 성전 봉헌식을 하면서 기도를 드린 솔로몬 왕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큰 소리로 축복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데에 함께했고 또 성전을 봉헌하는 데까지 함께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축복을 마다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을 향한 솔로몬 왕의 축복이 어떠합니까? 일반적인 그런 축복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잘되고 번성할 뿐 아니라 평강을 빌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한 축복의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을 찬양할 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솔로몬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오십육 절과 오십칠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아멘.
솔로몬 왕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먼저 하나님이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어 나가시는 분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 주셨으며 하나님의 나라에 태평까지 허락해 주셨을 뿐 아니라 하늘의 신령한 복까지 누리게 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뿐 아니라 평강을 주시고 약속하신 그 복을 한없이 내려주시기까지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도 솔로몬 왕처럼 이러한 은혜를 찬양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현세적인 신앙, 기복적인 신앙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야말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신령한 축복임을 기억하면서 이러한 은혜를 우리가 누릴 뿐 아니라 이러한 하나님을 더욱더 찬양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솔로몬 왕은 이스라엘을 향해 축복하면서 또한 이스라엘 향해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권면이 오히려 이스라엘에게는 축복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십팔 절부터 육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아멘. 솔로몬 왕은 자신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의 필요한 대로 돌아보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반복적으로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율법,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며 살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여기에 마음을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해달라, 그렇게 지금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을 다 쏟고 그리고 온전히 행하며 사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게 행할 때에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즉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함께하심과 그리고 역사하심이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큰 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행하며 사는 것, 그것 또한 엄청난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기복적인 신앙이 아니라 이러한 온전한 신앙을 추구함으로 차원이 다른 축복을 누리며 살아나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솔로몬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고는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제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성전을 건축하여 복원한 기쁨을 이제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나누면서 축제로 지키고 있습니다. 육십오 절과 육십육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솔로몬이 칠 일과 칠 일 도합 십사 일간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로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솔로몬 왕은 이제 하나님께 성전 봉헌을 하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기름이 너무나 많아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솔로몬 왕은 자신이 드릴 수 있는 최선의 제사를 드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어떻게 했습니까? 무려 두 주간 동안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이를 절기로 지키면서 축제를 벌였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축제를 지키며 축제에 참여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땠습니까? 왕을 축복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에 대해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 즐거워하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는 것 자체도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친히 우리의 복이 되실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 또한 진정한 복이 됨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러한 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함께 예배하면서 이제 우리는 어때야 됩니까? 서로를 축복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아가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체가 우리의 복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진정한 복임을 우리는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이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진정으로 베풀으신 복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시간 서로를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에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이야말로 우리의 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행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진정한 복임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이제 그러한 하나님을 함께 예배하고 또 서로를 축복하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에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면서 한 주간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달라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도 이 새벽을 깨울 뿐 아니라 주님과 늘 교제하며 동행하는 아버지 삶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전 봉헌식과 관련해서 솔로몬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고 또 그 축복에 대해 이스라엘 백성들도 화답하는 아버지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축복할 때에 일반적이고도 세속적인 그런 축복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야말로 우리의 복이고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엄청난 복임을 아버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약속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야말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진정한 복임을 이 시간 고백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자체야말로 우리의 복임을 아버지 기억하면서 살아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아가 그러한 하나님께 주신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야말로 아버지 진정한 축복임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것에 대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 아버지 그, 그 또, 또 서로를 축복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에 기뻐하며 즐거워하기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온 성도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 앞에 화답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서로를 축복하고 또 함께 진정으로 그 은혜에 기뻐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한 주간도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자 합니다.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몸된 교회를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반석 위에 견고하게 세워주실 뿐만 아니라 이제 사십 주를 맞이하는 우리 교회가 이제 하나님 아버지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회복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그 평강을 온전히 누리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나아가 이 나라 이 민족까지도 하나님 앞에 의탁하오니 이제 정치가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우시고 경제가 회복될 뿐만 아니라 나아가 사회와 교육과 문화 등 모든 방면이 온전하게 설 수 있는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계속해서 핵과 미사일로 위협하는 저 북한의 악한 궤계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이제 이 땅에 진정한 평화 통일이 임할 뿐만 아니라 이 민족이 하나 되어져서 새롭게 웅비하게 하여 주시고 나아가 땅끝까지 복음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수술 후에 회복 중인 여러 성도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병상에 계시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연약한 가운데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성도, 아버지 그동쳐져도 힘들어하는 어르신들까지 있습니다. 일일이 기억해 주어서 온전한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 왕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면서 주신 말씀이 다름 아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자 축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큰 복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야말로 이 세상 그 어떤 축복과도 비교할 수 없는 복임을 이 시간 고백하오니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대로 우리를 통해, 우리 가정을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이루어 주시옵소서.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행하기를 원합니다. 그것도 마음을 다해 온전히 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이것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또 다른 차원의 복임을 우리가 잊지 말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이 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며 경배할 뿐 아니라 서로를 축복하고 더 나아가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온 성도들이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만 아니라 한 주간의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하오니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